허엄의 주 생존을 위한 다이어트 한 달 차, 그러니까 삼십 한 달 하고 한 하루 이틀 지났는데 지금 몸무게가 팔십삼 점 칠오 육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 확실히 다이어트를 일일 일식 하면서 다이어트를 해보니까 어, 이 주에서 삼 주차까지, 예, 이 주에서 삼 주차까지 그 요요 현상이 아주 심하다가 하루 이틀, 어, 주말만, 주말 쉬고 이렇게 빼먹고 몸무게 재보면 한 삼 킬로그램 쪄있고 사 킬로그램 쪄있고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걸 좀 극복하기 위해서 좀 하드 트레이닝이라고 해야 되나? 헬스장에서 한 운동할 때 일 킬로그램에서 하루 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계속 반복해서 해주다 보니까 지금 사 주차 정도에는 사 주차가 조금 넘어서면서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그게 없어졌어요. 요요 현상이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운동은 꾸준히 지금 한 삼 주차까지는 그냥 꾸준히 계속 주말만 빼고 운동하다가 보니까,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게 있었는데, 요요 현상이 있었는데 꾸준히 하다 보니까 삼 주차까지는 요요 현상이 계속 있다가 사 주차 들어오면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조-, 조금씩 요요 현상이 없어지는 거, 그런 걸 좀 느꼈고요. 운동은 꾸준히 하면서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. 지금 얼굴이 부어 있는데 이 얼굴 부은 건 어제 뭐 잠자기 전에 뭐 먹어서 그런 거고, 어, 확실히 몸이 개, 개운해졌어요. 살을 빼니까. 음, 최고 구십삼 킬로그램까지 쪘는데 한 십 킬로그램 감량하니까. 근데 부작용이 있다. 살을 뺄 때 갑자기 빼주면, 한 단기간에 갑자기 빼주면 여기 귀 이관개방증이라고 해서 유스타키오관, 이게 이 적응이 못해서 항상 열려있는 상태가 된다는 거. 유스타키오관. 예, 그래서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이런 것 때문에 장애, 청각장애 등급 뭐 이런 걸 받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
좀 주의하면서, 주의하면서 운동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트레이너한테 한번 물어보니까 일주일에, 아니, 한 달에 이, 삼 킬로그램가 적당하대요. 살 빼긴 적당한 키로수라고 하니까 급작스럽게 키로수를 빼주면 이관개방증이라고 해가지고 청각이 조금 심하게 이상이 있, 있을 수 있다. 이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달 만에 또 영상 올려보네. 이것만 주의합시다. 급격한 다이어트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.